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팩 전문 유튜버 유진입니다. 오늘 드디어 약초침 오 일차 금요일이 됐는데요. 아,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어찌나 어찌나 간질간질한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얼마나 참았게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약초침 오 일차 제 피부 상태 어떻게 변화됐는지 같이 한번 지켜보고 후 관리도 빠질 수 없겠죠. 오늘 약초침 오 일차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팩은 린제이 모델링 마스크 컵팩 진주 팩이고요. 제가 이 친구는 쿠팡에서 삼천 원에 구매를 했어요. 확실히 제가 이번 약초침에는 매일매일 모델링 팩으로 케어를 해줬더니 훨씬 후기가 좀 더 드라마틱한 것 같지 않나요? 피부 여기 껍질 있는 부위는 지금 시커먼 죽죽 막 난리가 났지만 껍질이 지금 거의 떼어진 부분에는 완전 깐달걀같이 지금 새 피부가 쭈르륵 나오고 있는데, 그럼 팩을 하기 전에 오늘의 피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오른쪽 볼이 이렇게까지 지금 껍질이 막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거 끄트머리 살짝살짝 손톱으로 이렇게 끊어내고 싶었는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거를 이거 보세요. 완전 두껍게 지금 진짜 거의 딱지같이 이쪽은 엄청 딱딱해요. 이만큼 벗겨졌고요. 여기 왼쪽도 막 떨어진 걸 제가 일부러 막 다시 쿠션 바르고 하면서 다시 막 더 붙여놨어요. 영상 찍으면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왼쪽에도 억지로 떼어내진 않을게요. 떨어진 부분만 살짝 이렇게 일으켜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근데 밑에 나온 새 피부가 지금 이번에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도 이만큼이나 떨어졌다는. 가을 낙엽 같죠? 우와, 장난 아니다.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진짜 이 모습을 보려고 그렇게 힘든 약초침, 이 힘든 일주일을 나는 거죠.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얼마나 뿌듯하게요. <laughs> 아니 세상에, 어머어머, 여러분 이건 진짜 좀 혼자 보기 되게 아깝네요. 이 상태에서 젖은 해면으로 한번 닦아내고 팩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아 이게 젖은 해면으로 하고 하면 혹시나 얘가 촉촉해지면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양쪽에 마치 수염처럼 날개 달린 듯이 이렇게 됐을 때 좀 기념샷을 하나 남겨놓으면 어떨까요? 뿌이 뿌이. 어머 어머 어머, 조금 떨어졌어요. 지금 이렇게 각질이 제법 두껍게 떨어졌어요. 이제 젖은 해면으로 닦아줄게요. 이렇게 비비 쿠션을 바르고 했기 때문에 껍질이 확 벗겨지지 않게 겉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해줄게요. 여러분 지금 제가 젖은 해면으로 얼굴을 닦아줬는데 아무래도 완전히 클렌저로 세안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살짝살짝 남아있고 각질도 지금 탈락되는 중이고 코도 이렇게 얇은 각질이지만 이렇게 벗겨지려고 하고 있죠. 얘를 완전히 잡아뜯진 않고 이렇게 떼진 부분만 살짝 한번 이렇게 손톱으로 끊어내볼게요. 이렇게 너무 어, 이렇게 이 뜯겨진 부분만 손톱으로 이렇게 지금 이만큼 뜯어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이미 뜯겨진 부분만 엄청 크게 일단 여기 잠깐 붙여놓고 여기도 이렇게 뜯어진 부분만 이렇게, 얘는 지금 조금 말랑해져서 아주 잘 뜯어져요. 엄청 크다. 이만큼 뜯겨져 나갔어요. 왼쪽도 지금 이렇게 좀 딱딱한데 뜯겨진 부분에서 어, 뜯고 싶어, 뜯고 싶어. 여기도 이미 뜯어져 있는 부분만 살짝 끊어내기. 잡아 뜯는 게 아니라 피부에서 이걸 벗겨내면 안 되는데 여기 피부에서 벗겨진 부분은 이렇게 살짝 떼봤어요. 떼보고 이것도 살짝 뜯어진 부분만 살짝 살짝. 어, 어머머머머, 얘 조심해야겠다. 어머머, 와, 왕건이다, 왕건이. 여기서 어머머 어머머, 영토가 크다. 오늘 떨어진 각질만 이따만큼입니다. 거의 얼굴 한 부분만큼. 얼굴에 미스트랑 세럼 발라주고 세럼도 세럼 한 번 더. 아까 재생 라인하고 지금 이 어성초 진정 라인하고 같이 쓰니까 피부 후기가 이렇게 좋은 건지, 또 거기다가 모델링 팩도 매일 해주고, 이 컵팩 역시 컵팩 안에 모델링 팩 가루와 스파츌라가 같이 들어있는데 저는 오늘도 역시 제 팩볼에다가 덜어서 사용을 해줄게요. 이 진주팩 같은 경우도 패키지가 핑크로 되어 있는 것처럼 가루 역시 연핑크색을 띠고 있고요. 진주팩은 지금 영양하고 환한 피부에 좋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각질이 벗겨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위에 이제 영양을 공급을 해주고 조금 이렇게 얼룩덜룩한 피부들을 좀 환하게 만들어주고 싶어서 오늘은 진주팩을 선택을 했어요. 물 역시 이렇게 스쿱으로 계량을 하셔도 되지만 전 또 이렇게 물을 가늠해서 넣어볼게요. 네, 여러분 진주팩 이렇게 약간 꾸덕하게 만들어줬고요. 조금 더 핑크색이 강하게 올라와요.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크게 알갱이 지지 않고 엄청 빠르게 이렇게 섞이네요. 어, 역시 시원. 네, 여러분 이렇게 발라줬고 또 십오 분 알람을 맞춰줄게요. 시작! 네, 여러분 이제 열한 시 오십 분이 돼서 팩을 떼줄게요. 오, 아, 이 진주팩이 되게 좋다. 떼지는 것도 잘 떼지고 발라지는 것도 잘 발라지는. 음흠. 어, 근데 지금 잠깐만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오.
남은 팩 잔여물은 젖은 해면으로 살짝살짝 떼줄게요. 이 진주팩을 해주고 나서는 아까 여기 갓 각질 껍질이 떨어진 후에 좀 붉은 자국이 있었는데 그게 많이 밝아지고 오, 진짜 새 피부 진짜 부드럽고 촉촉하고 애기 피부 같아요. 와, 신기방기다. 코도 이렇게 지금 각질이 살짝살짝 일어나고 있어요. 볼에 비하면 뭐 아주 애교지만 이마도 이렇게 이 정도, 여기 턱, 그리고 왼쪽 볼도 여기 지금 불어난 거 살짝 겉에만 제거를 해주고, 왼쪽 볼이 여기까지 좀 더 빨갰었거든요. 그런데 붉은 자국이 훨씬 많이 옅어졌어요. 오, 신기하다. 이제 오늘도 기초 바르고 마무리 해줄게요. 아까 발라줬던 친구들 다시 한번 휘딱 바르고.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와 함께 약초침 오 일차 피부 변화 같이 한번 보시면서 린제이 모델링 마스크 컵팩 진주팩을 함께 해봤는데요. 제가 여러가지 린제이 모델링 팩을 해 본 것들 중에 이 진주팩은 개인적으로 초보자분들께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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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진주팩이 섞임도 가장 쉽게 잘 섞였고 중간중간에 알갱이도 잘 생기지 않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처음에 모델링 팩을 하시는 분들은 펴 바르는 게 굉장히 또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이 진주팩 같은 경우에는 굳는 시간이 다른 린제이 팩들보다 좀 느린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여유롭게 펴 바르기에도 훨씬 더 또 여유롭게 발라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진주팩은 특히나 모델링 팩 초보이신 분들께 강력 추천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드디어 내일 약초침 육 일차 이 각질들이 마저 무사히 벗겨지고 과연 전체적으로 얼마나 피부가 좋아질지 지금 이 정도 진행된 상태에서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네, 여러분 그럼 우리는 다음 약초침 육 일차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